운동 가기 전에 오늘의 머슬한입 어때? 오늘은 정말 보기 힘든 조합인 닉 워커와 브랜든 커리의 콜라보 어깨 운동 영상을 가져와 봤어. 바로 어제 올라온 영상인데 올림피아 5위가 2위에게 운동을 배운다고 하니 소개하지 않을 수 없더라고. 그리고 내 생각에 헬창들이 가장 좋아하는 커리 음식은 바로 브랜든 커리. 아무튼 old school 방식으로 조져주는 어깨 먹방을 보러 그 첫 번째 운동으로 single arm pec deck rear delt fly를 15회씩 3세트를 한다고 해.
바로 가자.
브랜든이 한쪽 팔씩 하는 걸 좋아하는 이유는 이렇게 진행함으로써 몸을 살짝 틀어줄 수 있고 이로써 양팔로 가져갈 수 없는 최대 가동 범위를 이용해서 어깨 후면을 제대로 조질 수 있어서 그렇대. 그리고 케이블로 할 수도 있지만 머신으로 하는 이유는 궤도의 안정성 때문에 타깃 부위에 더 mind muscle connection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이야, 브랜든이 옷에 그려진 고릴라처럼 머신에 아주 딱 달라붙.
이야, 브랜든이 옷에 그려진 고릴라처럼 머신에 아주 딱.
아무튼 많은 선수들이 pec deck rear delt fly를 가장 먼저 선행해주는 이유가 있지. 혹시 그 이유가 궁금한 형님들은 우측 상단의 영상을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이제 두 번째 운동은 machine bent over lateral raise로 다시 후면 어깨 운동을 한대. 와, 난 이렇게 사레레 머신으로 후면을 한다는 생각은 못 해봤는데 팔꿈치 아래를 쓰지 않아서 고립과 자극이 정말 지릴 것 같지 않아? 실제 그런 목적이라고 하기도 했고, 하지만 머리통을 받고 있어야 한다는 게 좀 부끄러울 것 같기도 해. 그나저나 후면 어깨를 할 수 있다는 건 등 상부를 위한 bent over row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row machine들이 풀방이라면 이걸로 대체해서 고립을 최대로 느껴보면 어떨까 싶네. 아무튼 이렇게 어깨 후면을 강하게 고립해서 털어주고 다음 운동으로 넘어간대. 다음 세 번째 운동도 후면 어깨를 위한 bent over lateral raise를 한다고 하더라고. 여기서 브랜든의 동작을 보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방식으로 팔을 몸통 옆 라인으로 펼치지 않고 뒤로 하는 걸 볼 수 있지. 자칫하면 광배를 위한 덤벨 row처럼 보이거나 실제로 그렇게 자극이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닉과 브랜든은 척추 중립은 해주지만 살짝만 굽혀서 수행한다고 해. 후면 lateral raise를 할 때 견갑을 하강해서 꽉 잡아준 상태로 수행하게 되면 어깨에 들림 없이 오로지 후면 어깨로만 자극을 먹이기에 정말 좋대. 직접 해보면 알겠지만 등 상부의 개입은 최소화되면서 뒤로 팔을 올릴 때 저절로 가동 범위가 제한이 되고 이로써 부담 없이 후면 어깨에만 자극을 먹이기에 좋다고 하더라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광배가 아니라 후면 어깨의 mind muscle connection을 잘 해줘야 하는 거고. 이제 네 번째 운동으로 측면 어깨를 위한 cable side lateral raise를 한다고 해. 사실 둘 다 덤벨로 할지 케이블로 할지 고민하다가 이걸로 선택했는데 그 이유는 이미 후면 어깨를 하면서 에너지를 많이 쓰기도 했고 한쪽씩 선행해서 덤벨로 사레레를 하기 전에 선피로를 주기 위한 게 목적이래. 어쨌든 여기서는 짧게 두 세트만 진행한다고 해. 다음 다섯 번째 운동으로 덤벨 side lateral raise, 여섯 번째 운동으로 hammer strength shoulder press를 한다고 해. 측면 어깨부터는 특별한 운동 설명 없이 진행을 했고 그저 보다 보니까 둘의 운동 스타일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됐어. 먼저 브랜든은 생각보다 빠른 템포로 진행하지만 닉은 비슷한 중량에도 굉장히 일정한 템포로 천천히 하더라고. 물론 브랜든은 프로 선수라 모든 동작에서 무게를 타겟 부위로만 컨트롤할 수 있겠지만 우리와 같은 일반인들은 자칫하다가 다른 부위로 자극이 뺏기거나 부상을 당할 수 있으니 웬만해선 닉처럼 천천히 무게를 온전히 컨트롤하면서 수행하는 걸 추천할게. 어쨌든 이렇게 강력한 수컷 고릴라 같은 최고의 보디빌더 닉 워커와 브랜든 커리의 콜라보 어깨 운동을 소개해봤어. 주로 후면 어깨에 대한 꿀팁들이 소개된 만큼 이 중에 하나라도 배워서 해보지 못했던 운동을 한번 시도해보면 어떨까? 아무튼 오늘의 머슬한입은 여기까지야. 다들 오늘도 조심하고 득근하길 바랄게. 아, 그리고 내 채널도 조댓구하라는 걸 잊은 건 아니지?